네, 안녕하세요. 저는 5조의 발표를 맡게 된 최은희입니다. 저희 게임 이름은 푸시푸시이고요. 저희 조, 김병수, 최은희, 허민강, 황병준, 황영걸 이렇게 5명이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목차를 보시면 이 순서대로 발표를 진행할 거고요. 네, 처음 크루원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저희의 든든한 막내 조장 소켓과 프로젝트 전반적인 통합과 흐름 담당을 해주신 병수님. <laughs> 그리고 미니게임 1의 타이머와 미니게임 2를 맡아주신 민강님. <laughs> 그리고 미니게임 1의 배경과 여러 효과음 미니게임 2를 맡아주신 병준님. 그리고 미니게임 1의 손과 스페이스바 미니게임 3를 맡아주신 영걸님. <laughs> 그리고 미니게임 1의 카운트다운과 이펙트 미니게임 3를 담당한 최은희 저입니다. <laughs> 그리고 게임 소개 및 기획 의도에 대해서 발표하겠습니다. 저희 게임 이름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푸시푸시이고요. 이름을 이렇게 지은 이유는 저희가 간단한 룰로 만든 게임이에요. 그래서 그 키보드 한 두세 개 뭐 그 정도의 키보드를 빠르게 누르는 식으로 진행이 되다 보니까 귀엽게 푸시푸시라고 지었고요. 그리고 좀 오락실에서 하는 게임 같은 느낌을 내고 싶어가지고 아케이드 게임과 미니게임 한 3개 정도로 구성이 되어 있는 그런 게임입니다. 그리고 기획 의의는 간단한 룰로 누구나 쉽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을 만들고 싶었고, 소켓을 활용하여 여럿이서 즐길 수 있는 게임을 만들고 싶어서 해봤고요. 그리고 게임을 만들면서 저희가 수업 시간에 배운 내용을 토대로 만들다 보니 자바 객체 지향에 대한 이해를 높일 수 있었으면 해서 이렇게 만들게 되었습니다. 네. 저희가 게임이 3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 게임은 <laughs> 저희 좌우 방향키를 빠르게 눌러서 거지의 얼굴을 닦아주는 게임이에요. 그래서 게이지가 차게 되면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거지를 신사로 만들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 두 번째 게임은 펀치가 4가지 모양의 펀치가 나와요. 그래서 상하 좌우 펀치 방향에 맞게 방향키를 눌러서 문제를 빠르게 풀어주면 됩니다. 이것도 역시 문제를 다 풀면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챔피언 벨트가 나옵니다. <laughs> 그리고 세 번째 게임은 좌우 방향키를 이용해서 점점 빠르게 달려오는 자동차를 피하는 게임입니다. 일정 거리를 다 이동하게 되면 피니시 깃발이 보입니다. 그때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피니시를 하시면 됩니다.
저희가 개체 분석을 한번 써봤어요. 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지금 게임 1에서는 요만큼, 게임 2에서는 요만큼, 이렇게 3에서는 이 정도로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좀 수업 내용을 하는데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게임 시연 먼저 보여드릴게요. 일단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화면이 보여요. <laughs> 지금 아직 아무도 안 들어와서 연결이 안 됐다고 뜨고 게임 시작 버튼도 생성이 활성화가 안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볼륨 조절이 가능하게 이렇게 해놨고요. 그리고 서버에 참가하려면 지금 서버를 켜놨거든요. 여기다 IP 주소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하고 서버 참가를 누르면 이렇게 무조건 처음 들어온 사람이 방장이 되고 방장만 이렇게 게임 활성화, 게임 시작을 누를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거지 얼굴을 닦아주시면 됩니다. 좌우 방향키를 빠르게 눌러주시면 손이 움직이고 게이지가 차오르게 됩니다. 네, 근데 얘가 화면 밖으로는 못 나와요. 그래서 여기서 옆으로 누르면 게이지가 안 차거든요. 그거를 잘 보면서 눌러주시면 됩니다. <laughs> 네, 시간초도 빨리 해주셔야 돼요. <laughs> 이러면 게이지도 멈추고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상태가 되고 바로 다음 게임으로 이어집니다. <laughs> 여기서는 30초 안에 방향에 맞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게 중간에 틀리게 되면 이렇게 <laughs> 하다가 틀려주세요. 네, 이렇게 다시 시작해야 돼요. 그리고 이 방향은 세 개가 다 똑같이 나오거든요. 이렇게. 연습 하면 지고 <laughs> 여기서는 자동차를 피해 달리면 됩니다. 여기 스피드는 이 달리는 캐릭터의 스피드고요. 여기 시간은 이렇게. 그리고 자동차는 점점 빨리 내려오게 되고 배경 이렇게 달리는 속도에 맞춰서 빨리 가게 됩니다. 그리고 게이지도 보시면은 부딪힐 때 얼굴이 바뀌어요. 부딪혀주세요. <laughs> 네, 저렇게 바뀝니다.
이거 가야지 1등 나오잖아요. 네, 승리한. 되게 순발력을 필요한 그런 게임이고 마지막 깃발 내려면 스페이스바 눌러주시면 이렇게 앞으로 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laughs> 하고 다음에 결과 화면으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이렇게 승리한 사람이 가운데 나오고 다른 참가자들이 이렇게 유령처럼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같이 3명이서 플레이하는 걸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두 분 같이 해보실 분 있으신가요?
저요, 저 해보고 싶어요.
<laughs> 한 분 더 같이 해보고 싶으신 분?
프레임 씌우면 안 돼요.
손 할까봐 못하겠대요.
네? <laughs>
자, 지금 누가
반장. 이거 나가야 되는 거예요.
지금 대전하는 거예요?
네. 네, 지금 들어와서 색깔이 들어왔고요. 광장이 게임 시작을 하면 이제 시작이 됩니다. 네, 준비되셨나요? 시작할게요. 자기 플레이는 무조건 가운데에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laughs> 스페이스바.
안녕하세요.
지금 벨트가 다른 색으로, 다른 모양으로 나왔어요. 하고 이 남은 점수가 나중에 합산해서 1등을 결정하게 됩니다. 게이지 보시면 무조건 자기 게이지가 맨 위에 나오게 돼 있고요. 다른 플레이어들은 파란색이 위에 오게 이런 식으로 바꿔놨습니다. 파란색이 제일 잘하는데. <laughs> 못 깨야 했는데.
아, 재밌다. 잘 만들었다.
하시면 노랑이 1등을 했네요. 네, 감사합니다.
어우, 좋습니다. 너무 재밌다.
그리고 저희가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어려웠던 점들에 대해서 써봤는데요. 저희 팀원들이 다들 팀플이 처음이라서 역할을 나누고 취합하는 과정에서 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각각 만들어 온 객체나 프로젝트를 하나로 통합하고 그러면서 추가로 수정해야 될 부분들이 계속 생기고 소켓을 추가하면서 화면을 3개로 만드는 부분도 어떻게 해야 될지 좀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 그리고 소켓에서 데이터를 처리하는 방식도 좀 많이 어려웠는데요. 데이터들을 어떤 방식으로 보내고 받는 걸 하는지 그런 걸 구상하는데 좀 어려웠습니다. 그리고 좀 많이 프로젝트가 커져가지고 하다 보니까 욕심이 과했나 봐요. <laughs> 이게 미니 프로젝트가 아닌 느낌이어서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후기 저희가 좀 그냥 유머 있게 적어봤는데요. 이게 하다 보니까 포토샵을 너무 많이 만지더라고요. 그래서 포토샵 마스터 하신 분도 있고 <laughs> 이렇게 그냥 써봤습니다. 그리고 혹시 Q&A 질문 있으신가요?